자, 저는 임자일에 태어났습니다. 제 이제 팔자의 일지가 이제 자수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어, 삼십 편까지는, 어, 일지 자수의 포태물상에 주안해가지고 제 팔자의 이제, 어, 명운을 탐험하는 그런 이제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뭐 대충 한 파일당 한 삼십 분 정도가 이렇게 소요되는데, 열 개 파일이면 한 삼백 분 정도 되고, 어, 그러니까 이제 시간으로 한 여섯 시간 정도, 어, 제가 이렇게 이제 이야기에 이제 보따리를 풀어낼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십이성신에서, 어, 자기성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오복성이 있습니다. 둘 다 이제 길성이고 기성인데, 그래서 이제 육도로 나눌 때, 어, 불도에 이제 속하는 그런 글자가 되죠. 뭐 이표신기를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그래서 이제, 어, 일장경이 그 불교의 이제 그 팔만대장경 이제 밀교부에 이렇게 이제, 어, 속해 있는 내용들인데, 뭐 그래서인지 이제 가장 신성한 영역의 이제 글자들로 이제 경계해서, 어, 자와 오를 배당했을 겁니다. 자, 이 자수와 오화는 우리가 삼합책에서 보면은, 자, 신자합작 짓고, 어, 인오합작 지-, 지을 겁니다. 그러니까 인신의 인권성과, 아, 신고성의 그 인도의 글자와 합작을 이루죠. 그리고 이제 진술의 수라라는 대상, 이제 수라에 대해서 나중에 또 따로 설명을 하겠지만은 그 수라의 글자와도 합을 짓습니다. 그리고 육합책에서 보면은 자축합하고 오미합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축미의 기도의 글자하고도 이제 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사암합하고 또 오와 해도 암합하죠. 이렇게 해서 그 선도의 글자와도 이렇게 합을 짓기 때문에, 어, 어느 글자와고도 이제 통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제 묘와 유의 축도와는, 어, 합생을 이루지 못하는 이제 경우가 있다고요. 특히 이제 자수의 경우에는, 어, 자유파라든지 또 자묘형이라든지, 어, 여기에 전혀 이제 합생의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 이제 묘대운이, 어, 자묘형 같은 경우에는 그 형에서 이제 합의, 합생의 의미가 나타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화는 자수에 비해서 훨씬 더 그 유연합니다. 오화 같은 경우에는 뭐 오묘파라든지 또 그 오유파라든지 이런 경우에도 전부 다 그 합생의 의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뭐 오유, 오와 유에는 이제 오중에 병화와 유중신금이 합생하고 암합하고, 또 그 뭐 오묘의 경우에도 묘중갑목과 오중기토가 이렇게 합생하는 의미가 있다고요. 그래서 이 오화의 글자는 어, 육도 전체, 그러니까 십이지 전체 글자와 다 합생의 의미를 일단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자수성은 어, 묘라든지 또 유라든지 어, 이런 글자와 합생의 의미가 없고, 좌우충이 들 때는 어, 합생의 의미가 일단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수와 오화가 조금 어, 같은 의미를 지니면서도 조금 다른 의미가 일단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렇게 이제 그 자기성은 우리가 이제 북극성에 비유하기도 하고 이제 새벽에 금성에 비유하기도 하죠. 그리고 오화는 태양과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널리 비추어서 구제하는 그런 효용이 있고, 물론 자수에도 이제 계수가 있어서 우리가 이제 병화 계수를 두 글자가 이제 그 한난을 의미하는 신공의 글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 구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수 같은 경우에는 어, 깜깜한 밤에 어, 어떤 우리가 향해야 될 길을 비춰주는 그런 지남과 같은 그런 가이드 역할을 하는 그런 효용이 있고, 오화는 세상을 이렇게 널리 비추어 가지고 어, 좀 더 널리 직접적인 그런 구제를 하는, 밝게 비추어주는 어, 그런 이제 에, 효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글자는 신성하고 특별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임일, 임일에 태어났죠. 그래서 이제 임일이나 또 병일이나 무일에는 어, 이미 자수를 보거나 또 병무가 오화를 보면은 이것이 이제 양인에 속합니다. 이제 양인에 속한다라는 것은 이제 어, 칼과 같은 글자죠. 그래서 좀 무서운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양인을 가지게 되면은 좀 더 어, 특별한 그런 의미를 지니게 되는데, 어, 저처럼 이제 임자일에 태어나면은 이제 일인격이 되겠죠. 그래서 제 팔자의 격국은 뭐 전격 체계로는 편인투식도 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뭐 종기격이 되어서 어, 금수가 종한 그런 격국을 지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전학용신을 가지고 우리가 희기를 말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뭐 이제 상신으로 격국 성패에서는 뭐 식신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편인투식을 말할 수도 있겠는데, 사실 식신은 절지에 놓이고 합생되어 있지 않아 가지고 갑목이 어, 상신으로서의 별 의미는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이런데 어쨌든 이런 그 자나 오의 글자는 여러 글자들과 합작되고 합생되어서 다 구제하고 구원하고, 그리고 여기에는 특별히 시비나 쟁투할 의사가 없고 모두가 합생하여서 어, 조화로운 그런 삶을 이루는 어, 중요한 성분이 되는데, 어, 이 임일간이나 이제 병무에 이런 글자, 이런 그 이론과는 짝을 이룰 때 이제 그 겁재가 왕한, 겁재 왕한 그런 겁재 제왕의 그런 포태물상을 지음으로써 양인이라는 그런 아주, 어, 특별한 그런 이제 성분이 나타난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양인은 어떤 그 특징이 나타나면, 어, 이 이십일 편 이제 사파의 어, 문패와 같은 독존, 독존과 같은 그런 이제 성향을 품게 돼요. 그래서 독존이라는 것은 일단 뭐 홀로 존귀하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런데 이 말을 조금 비틀면은 세상에서 자기 혼자 잘, 자기 혼자만 잘났다고 하는 그런 일입니다. 아, 그런 그 자기 혼자만 잘났다고 하는 그런 좀 그 부정적인 의미로 이렇게 이제 해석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유아독존 이러면은, 어, 세상에서 나 혼자만 잘났다고 하는, 어, 그런 상태를 이제 의미하기도 한다고요. 그러면 이러한 그 양인의 글자가 저처럼 이렇게 이제 합생되거나 또 신잡, 합, 합작된 그런 상황에서는, 어, 이러한 심성을 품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것이 또 현상으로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어떤 방면에서, 어, 홀로, 어, 좀 우뚝 서서, 어, 저 혼자만 좀 잘났다고 하는, 제가 뭐 얘기하다 보면 항상, 어, 제 자랑으로 좀 귀결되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잘 들어보면은, 어, 결국 빨대를 저한테 꽂아가지고 어, 깔때기처럼 제 자랑을 하는 그런 좀 깔때기형의 그런, 어, 문장들로 이렇게 나열되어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한 번씩 이렇게 인지하게 된다고요. 그래서, 어, 이런 거 보면 좀 밥맛이기도 하죠. 어, 또 좀 밉상이기도 합니다. 에, 그런데 이런, 어, 양인이라는 이런 특별한 성분 때문에 이제 그러한 것이 심상으로 나타나고 또 현상으로도 일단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방면에서 저는, 어, 제가 제일 잘났다고 하는 그런 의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은 누구나 다 존귀한 겁니다. 뭐 불가에서는 뭐 시방 삼세에서 부처님만이 가장 존귀하고 천상천하 유아독존이 다 우리의 본래 마음이고 누구에게나 다 부처가 있으니까 뭐 청정자성심이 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고 또 누구나 마음을 깨쳐 이론의 위력을 얻고 또 이런 체성에 어, 부합되면은 그 사람이 곧 천상천하 유아독존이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뭐 알 것 같으면서도 좀, 어, 선뜻 이렇게 납득이 잘 안 가는 이제 그런 말인데, 어쨌든, 어, 이 자수에는, 어, 자수 자기성은 기본적으로 이제 지남, 우리가 이제 어떤 지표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어, 그런 우리가 이제 가이던스하는 그런, 어, 좋은 의미를 일단 가지고 있고, 여기에 이제 그 양인이 되면은 양인의 또 그런 아주 그런 독특하고, 어, 별난, 아, 그런 이제 성분이 또 드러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 앞에서 말했다시피 오화는 모든 글자와 이렇게 합생을 이루는데, 어, 이 자수는, 어, 축도의 글자와는 잘 이렇게 합생이 이루어지지 않고 여기에서는, 어, 형파의, 어, 파괴물상이 나타날 때도 있다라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굳이 예를 들어서 편인투식으로 보든 종기격으로 보든 이렇게 격국을 하나로 정하면 될 것을 왜, 어, 허자 용신격국을 또 말하고 그 다음에 또 일인격이라는 이런 어, 뭐 특수백격 체계, 이런 뭐 잡격 체계로 또 우리가 분류해서 얘기하냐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오행희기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성패나 운의 희기를 나누는데, 아, 이런 그 특수백격 체계에서는 그 글자 한 글자가 손상당하고 이러한 것을 아, 몹시 두려워한다고요. 그래서 어, 이러한 글자가 일단 합작되지 않으면은, 합생 합작되지 않으면, 어, 그러한 것이 현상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데, 합생 합작되면은 이제 이것이 그 합생 합작이 풀리거나 또 예를 들어서 뭐 형충을, 어, 두 번 재차 가하거나, 아, 이럴 때는 좀 문제가 이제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가 저 이제 묘대운 같은 경우에 이제 사신합이 이루어지고, 어, 별도로 자수 하나가 있는데 이것을 이제 자묘형으로 가한 상태에서, 어, 또다시 한번 이렇게 재형이나 재충되면은, 아, 좀 문제가 나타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양인의 형충은, 어, 굉장히 이제 두려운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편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팔자에는 굉장히 이제 합이 많고, 어, 기본적으로 이제 합의 정돈이 이루어져 있는 경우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뭐 타인들과 이렇게 이제 쟁투하거나 갈등하거나 시비를 벌리거나 또 다투거나 이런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제 뭐 불도에 속하는 그런 이제 선한 성분들을 가진 사람과는, 어, 서로 아주 이렇게 선의로 잘 이렇게 융합할 수도 있고, 또 뭐 예를 들어서 축도, 기도, 기도 특별하죠. 뭐 기도라는 것이 가장 부정적으로 나타나면은, 어, 이제 새끼나 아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 뭐 아주 굶주린 귀신인 것처럼 아주 이렇게 어, 밥을 개걸스럽게 이렇게 먹는다던가, 또 뭐 이렇게, 어, 지나가는 이렇게 이제 여자만 봐도 이렇게 이제, 어, 이렇게 발정난 그런 부류들, 그런 사람들하고도 뭐 쉽게 농담하고 재밌게 즐길 수 있고, 또 뭐 사회 선도 이런 유의적 인간과도, 어, 저는 잘 이렇게 교분할 수 있고, 어, 그리고 또 아주 이제 흉포한 사나운 사람들이죠. 사람을 해칠 만한, 예, 그런 흉포한들, 뭐 진이나 수레 이런, 예, 수라의 인간들하고도, 어, 잘 통하고, 어, 뭐 형 동생으로도 잘 지내고, 예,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근데 이제, 예, 오화와 달리, 예, 자수는 이제 이런 축도하고는 잘 이렇게, 아, 합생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예, 정 아니다 싶고 정말 개념이 없다고 싶을 때는 제가 그냥 아주 이렇게 영혼을 해체시킬 정도로 이렇게 한순간에 제가 이렇게, 어, 제재를 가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어, 제 뭐 기억으로 돌이켜 보면은, 어, 제 평생에 뭐 한 열 번도 채 안 될 것 같은데 크게 이렇게 화를 내고 분위기를 이렇게 확 쓸어버렸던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어, 그렇게 좀 무서운 그런 속성도 나한테 있구나라는 것을 이렇게, 어, 인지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뭐 여간에서는 상대를 수용하고 다 이렇게 귀엽게 생각하고 이렇게 받아주는 그런 편인데, 뭐 아주 간혹 이렇게 뭐 유축이라든지 또 묘미 이렇게 이제 축토의 글자와 기도의 글자가 이렇게 합작된, 예, 그런 성분의 팔자의 유형의 그런 부류들이 한 번씩 뭐 끝없이 이렇게 저를 만만하게 생각해서 기어오르다가 이렇게 뭐 한 번씩 이렇게 혼나는 경우도 있죠. 또, 어, 제가 이렇게 또 쓰러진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러나 뭐 합생의 구원으로 죽지 않고 살아났을 때 에, 느끼는 그런 두려움이나, 어, 외경스러운, 어, 그런 존재로, 어, 인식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자, 어쨌든 뭐 천상천하 유아독존 이런 말을 이제 했으니까, 아, 뭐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어, 정의하고, 어, 이번 편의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어차피 이제 석가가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자마자 이제 외쳤다는 이제 탄생계죠, 일종의. 그래서 이제 하늘 위와 하늘 아래에 오직 내가 홀로 존귀하다, 이렇게 이제 얘기했는데, 그 삼계에서 천상, 그 다음에 인간, 지옥계 이렇게 얘기할 때, 천상은 뭐 천간의 글자로 우리가 이제 천원, 그 다음에 이제, 어, 지지의 글자를 이제 그 지지조, 그 다음에 이제 그 지장간을 우리가 이제 인원용사지신 이렇게 이제 표현하는데, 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일단 진술축미의 그런 토성들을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지옥계로 얘기한다면은, 어, 뭐 인신사의 이런 삼행의 글자들을 일단 우리가, 어, 인간계로 이렇게 일단 어, 삼계로 이렇게 나눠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곱 걸음을 걸어갔다는 것은 지옥도 뭐 아귀도 축생도 수라도 뭐 인간도 또 천상도, 어, 우리가 이제 오자술 이표신기 교재에 보면은 이제 육도로 분류한 거하고 좀 비슷한데, 어쨌든 이런 육도의 윤회에서 벗어났음을 뜻하는 건데, 이게 결국은, 어, 하늘에 비치는 태양이나, 아, 이제 밤하늘에 빛나는 그런 이제 별과 같은 것을 이제 그런 그, 그 우리 자연의 이제 물상으로 우리가 이제 비유해서 본 거죠. 그런데 이 유아독존에 이제 나는 그 석가 개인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천상천하에 있는 모든 개개의 존재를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모든 생명의 존엄성과 인간의 존귀한 그런 실존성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이제 실존 그리고 자기 자신을 이제 긍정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려 왔는데, 뭐 보니까, 어, 저라는 사람은 굉장히 저 자신을 긍정하는 그런 특징이 있죠. 어, 이것이 이제 그 자수라는 글자가 이렇게 이제 합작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석가가 이 땅에 온 뜻은 바로 이것을 이제 깨우쳐 줘가지고 고통 속에 헤매는 그런 중생을 구제하고 인간 본래 성품인 뭐 이제 진화, 참된 나를 이제 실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 복잡하게 얘기하지 말자고요. 제가 자기 자신을 굉장히 긍정하는 힘을 기르는 것이, 그리고 어, 실존을 그 자기가 이렇게 어, 인간의 그런 존귀한 실존성에 이렇게 그 집중하는 것이 곧 아, 우리가 그 유아독존의 세계로 어, 나아가는 어, 그런 길인 겁니다. 뭐 어쨌든 이제 자기 자신을 이제 긍정하는 측면에서 뭐 이런 거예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어, 저 혼자 공부하고 저 혼자 이렇게 운동하는, 어, 그런 이제 습관이 있는데, 뭐 운동을 잘 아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운동역학을 잘 아는 사람들이 뭐 제 운동 자세에 대해서 좀 이렇게 교정해 주려고 하고 뭐 틀렸다고 지적할 수도 있고, 또 그렇게 하면 좀 또 어떤 그 관절이나 이런 데 무리가 가고 뭐 이래서 좋지 않을 거다라고 이렇게 충고나 조언해 주는 사람들도 좀 있겠죠. 그러면 사실 저는 뭐 속으로 엿이나 먹으라고 이렇게 한다고요. 이게 뭐냐면은 그냥 하면 괜찮습니다. 그래가지고 자꾸 자꾸 늘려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제가 스쿼트 같은 경우에 이제 한참 할 때는 뭐 한 삼백 회에서 오백 회까지도 제가 한 번에 이렇게 수행해 냈는데, 뭐 그렇게 하면은 무릎에 무리가 간다, 뭐 발목이 뭐 겹질린다 이런 소리 하고 하는데 아무 이상 없습니다. 조금 조금씩 늘려가면은. 그 다음에 뭐, 어, 우리 푸시업 같은 것도, 어, 누구나 다, 어, 굉장히 마-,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뭐 끝도 없이 그것을 계속 수행해 나가면은 별로 사실 몸도 이뻐지지 않고 뭐 지구력은, 어, 굉장한 그 수치를 기록할 수 있겠지만은, 어, 어떤 체형이나 이런 데서 뭐 이렇게 예쁘게 몸을 가꾸지는 못하죠. 아, 하지만, 어, 자기 자신이 그 몸을 사랑하고 좋아하면은, 어, 자기만의 그 방식을 고수하고, 어, 자기 자신을 왜 긍정하면은, 어, 그것도 굉장히 그 건강한 그런 심신의 소유자가 되는 겁니다. 또 뭐 할리우드 스타들 있잖아요. 이제 특히 뭐 이렇게 아름다운 그런 몸을 가지고 이런 그 스타성을 발휘하는 그런 뭐 대단한 사람들 많죠. 뭐 예를 들어서 뭐 킴 카다시안이나 뭐 클로에 카다시안 같은 카다시안 자매들 보면 정말 대단하죠. 제가 뭐 그런 몸을 썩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은, 에, 뭐 그래도 굉장히 섹시하다고 느낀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어, 체형의 어떤 아름다운 체형의 그런 표준에 부합하지는 않죠. 그런데 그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뭐 몸무게라든지 뭐 또 수치, 수치라든지 이런 숫자에 대해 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너무 집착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아름다워 보이는 몸무게가 몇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뭐 몸무게를 잘 재지도 않고, 또 뭐 자기 굴곡 있는 자기 몸매를 좋아하고 또 자기 몸의 그 분위기를 좋아하면은 어 뭐 그것으로 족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어 굉장히 섹시하다고 느끼는 많은 팬들이 있다고요. 음, 좀 지나치다, 뭐 이렇게 지적하는 그런 사람들까지 구매에 굳이 맞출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뭐 다른 사람과 똑같아 보여야 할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적당히 유산소 운동하고 뭐 에어로빅 즐겁게 하고 그 다음에 좀 스쿼트 좀 해가지고 좀 힙업하고 이러면은 굉장히 섹시하고 아름다운 몸인데, 굳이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뭐, 어, 표준 모델에 맞추려고 하는 것이 그렇게 아름답다라고 저는 별로 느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뭐 사실 사람들이 음, 야, 너 이렇게 좀 별로다 이렇게 말하는 그 상대가 사실 당신보다 더 나은 점 별로 없습니다. 아니, 사실 전혀 없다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별로 신경 쓰지 말고 본인이 최고가 되는 것에 집중하면은 에, 자기가 생각하는 최고의 모습을 상상하면 그 모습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고, 다른 누군가가 될 수는 없지만은 자신만의 최고의 모습은 충분히 만들 수 있, 있는 거죠. 이건 뭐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그 타이라 뱅크스가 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을 긍정하는 사람들이 대중의 스타로 이렇게 우뚝 설 수 있는 어, 그런 어, 심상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또 현상으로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어, 자기의 본연의 그 존귀한 그런 실존성에 좀 집중할 그럴 필요가 있어요. 자, 제 팔자에 이제 그 원국에서는 이제 사신합을 짓고 이제 자와 술이 이렇게 이제 암합을 짓고 있는 그런 합의 정돈을 이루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에 이제 자수 하나가 이제 자수의 운이 오면, 자운이 오게 되면은 원국에, 에, 저는 이제 처음에 이제 사신합을 이제 풀지 못하고 이제 우선은 신자합을 이렇게 풀어서 다시 사신합이 되고 자자 두 개가 이렇게 겹쳐지는 물상으로 제가 생각을 했어요. 에, 그런데 이 경우에도 어, 자중의 임수가 술중의 정화와 그 다음에 자중의 계수가 술중의 무토와 이런 식으로 어, 합의 정돈을 이룰 수 있다라는 점을 어, 저의 어린 제자가 아, 얘기해줘서 아, 저는 깜짝 놀랬고, 야, 이거 참 저보다 이렇게 어, 더 유연한 그런 기특한 그런 사고를 할 수 있는 어, 제자를 둬서 제가 좀 행복했던 그런 순간이 있었는데, 어, 뭐 이것보다는 어쨌든 어, 이 경우에 에, 자사암합, 그 다음에 신자합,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합의 정도는 이루어지고, 이제 술 하나는 어, 일단 어, 합의 정도는 이루지 못하고 어, 일단 독립적으로 떨어지는 어, 그런 상황으로 나타난다고 일단 보는 것이 맞는 것 같다고 어, 지난 편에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 인대운에는 이제 인술합작을 이루니까 제가 이제 경자년에 제가 이렇게 이제 자사암합, 신자합, 그리고 이제 인술합 이렇게 합의 정돈을 이루면서 어, 꽤 괜찮은 에, 그런 상황에 이제 에, 시운이 이렇게 이제 도래했다라고 이렇게 이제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제가 뭐 모색편에선가요? 그래서 이제 올해 이제 기해년이 이제 만만치 않았죠. 좀 갑갑한 형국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해월이 오면은 뭐 그때쯤 되면은 이제 특별히 하는 일 없이 제가 아 좀 이렇게 어, 사화 편재를 이렇게 이제 밀어내고 그것의 기물이 파괴되면서, 어, 제가 좀 이렇게, 어, 갑갑한 국면에 처할 수 있다라고 제가 얘기했는데, 뭐 어차피 그 다음 해인 이제 내년 경자년 상황에 오면은, 어, 뭐 비록 묘대운에 속한다고 해도, 어, 자사합과 이렇게 신자, 그 다음에 이제 묘술합국을 지어가지고, 어, 다시 이렇게 이제, 에, 운기가 이렇게 소통될 거라고 이렇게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에, 뭐 터널의 끝 정도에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하면, 어, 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해요. 에, 그래서 뭐, 어, 기분이 굉장히 이제 좀 상쾌하고, 에, 별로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제가 이제 합의 정돈이 이렇게 쭉 이루어진다라고 했는데, 제가 이제 자축 같은 경우에 자축합으로 이렇게 이제 합의 정돈이 이루어지면은 이제 왕지와 세지에 이렇게 이제 합생물상이 나타나겠죠. 아, 이때 이제 포태물상의 주안에서 어떤 현상으로 나타날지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묘사하는, 아, 그런 시간을, 어, 다음 이십일 편에서 갖도록 하겠습니다.